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을 말살하려고 했던 하만이 결국 모든 계획이 실패하고 처형을 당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이때 왕은 하만의 모든 재산을 몰수한 이후에 에스더에게 주었고, 얼마 후 모르드개에게는 이 하만에게서 회수한 자신의 반지를 주었다라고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데, 이는 지금 그에게 높은 관직을 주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표현이었죠. 그런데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이렇게나 보상을 해주는 왕의 행동은 지금 그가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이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왕의 관심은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라는 두 사람에게만 한정이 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아마 이 사실을 깨닫게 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굉장히 당황했을 것입니다. 분명 얼마 전에 그녀가 목숨을 걸고 이 왕을 찾아갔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는 단순히 하만의 계략으로부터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녀는 자신의 민족인 유다인들을 살리고자 이렇게나 목숨을 걸고 왕을 찾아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왕의 관심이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만 한정되어 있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왕은 지금 유대인들을 살릴 생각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비록 하만이 처형당하긴 했지만 그로 인해 반포된 조서가 유효했다는 점에서 왕이 만약 유대인들을 살릴 생각이 있었다면 그는 이 조서에 대하여 어떠한 조치라도 하는 것이 맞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왕은 그 당시에 이 조서에 대해서 그 어떠한 언급도 조치도 하지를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크게 당황했던 에스더는 다시 한번 목숨을 걸고 왕을 찾아갑니다. 이때 본문은 그녀가 울면서 이 조서를 무효해달라고 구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울다라고 번역된 이 말은 통곡하다는 의미로서 그녀가 지금 어떠한 심정으로 왕 앞에 나왔는지, 어떤 분위기 가운데 이 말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에스더가 이렇게나 간절히 요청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왕은 유대인이라는 소수민족의 생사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이 내린 조서를 수정하거나 무효하는 것은 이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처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조서를 수정한다는 것은 결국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이는 결국 왕 자신에게 모든 잘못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에스더는 왕에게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그녀는 왕이 내린 조서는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기 위해 꾸민 계략으로 인한 것임을 강조함으로써 결국 이 모든 일은 왕이 아니라 하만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주기 시작합니다. 이는 왕의 조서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이 없으며 이 때문에 이를 수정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부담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표현이었죠. 또한 그녀는 나를 기쁘게 보신다면 이라고 말을 하면서 이 하만의 조서를 수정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이는 결국 이 왕의 초점을 바로 자신에게 두게 만들려는 그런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얼마나 이 민족을 사랑하는지, 이 민족의 멸망을 바라보는 것이 고통스러운 점인지를 또다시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결국 자신에게 동정심을 품게 함으로써 어떻게든 왕의 마음을요 움직여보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왕이 유대인에게 관심이 없으니까 그 관심의 초점을 자신에게 둠으로써 어떻게든 왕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왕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이렇게나 에스더가 간절히 간절히 왕에게 요청하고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왕은 그런 그녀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왕은 그녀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만이 유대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그의 재산을 에스더에게 주었고 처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왕의 말은 다른 의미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나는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는데 왜 너는 또 다른 일을 나에게 요구하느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왕은 지금 에스더의 요구가 굉장히 과하다고 느꼈고 심지어 불쾌하다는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당시 왕에게 모든 백성들의 생사여탈권이 주어져 있었던 이 시대에서 어쩌면 왕의 이 말은 그 자리에 있었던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물론이요, 그 수많은 사람들을 긴장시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다행히 이어지는 왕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분명 에스더의 요청 가운데 뭔가 짜증을 내고 불쾌했던 왕이었지만 이어지는 왕의 반응을 보게 되면 우리는 이렇다는 것을 보게 되죠. 왕은 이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새로운 조서를 쓰라고 명령을 하면서 이번 조서는 아무도 취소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데, 이는 이 일의 마무리는 이제 너희들이 마음대로 하되 더 이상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귀찮게 하지 말라는 것이 바로 왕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 에스더를 사랑했던 이 왕이 그녀의 간절한 요청 때문에 이 유대인들을 살려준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다 보게 되면 이 본문은 왕의 반응을 꽤나 자세히 기록하면서 분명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하고 있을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왕이라는 사람은 결코 유대인들을 살려줄 생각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더의 요구로 인하여 생긴 왕의 심경의 변화로 인해서 어쩌면 그들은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었다는 것이 바로 본문이 말해주는 그 당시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이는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결국 유대인들이 살게 된 것은 왕의 동정심 때문도 아니었고 이 에스더의 지혜로움이나 모르드개의 정의로움, 심지어 에스더를 향한 왕의 애정 때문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모든 일이 이루어졌던 그 이유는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이 모든 불가능한 상황이 가능하게 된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는 것이겠습니까? 결국 이 모든 것은 그 어떤 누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그 역사의 뒤편에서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하나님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은 어느 누군가 이룬 대단한 업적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에스더란 사람의 희생 역시도 아니었고 이 모르드개의 정의로움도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음을 본문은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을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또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본문은 바로 이 사실 외에도 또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사건이었지만 이 모든 일이 지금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이 모든 문제를 전적으로 맡기고 기도했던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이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보게 하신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고자 하셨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기록으로 남기셔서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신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닐 겁니다. 이는 과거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살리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지금도 우리가 속한 이 나라, 이 민족, 더 나아가 이 모든 공동체를 살리고자 하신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나라를 향한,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때 이 나라, 이 민족이 더 나아가 이 모든 속한 공동체가 살아날 것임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의 기도가 결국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의 기도는 이 나라를, 이 민족을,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리시기를 바라고 계시는데, 이 모든 계획을 지금도 세우시고 이 모든 것을 이루시기를 바라고 계시는데, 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쓰임을 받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도 나의 기도의 방향성은, 나의 기도의 내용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나라 민족과 그 공동체인지, 아니면 그저 나 한 사람이 한정되어 있는지를 우리 모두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먼저 보게 하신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모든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 모두를 통하여 이 모든 계획을 이루고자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이라면 오늘도 말씀 앞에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기도, 그 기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오늘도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한 나와 함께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지를 우리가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나를 통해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또한 간절히 축원합니다.